안녕하세요. 셈샘의 R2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형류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지형류의 방향과 그리고 속력 같이 잡아두면 되겠습니다. 노트 볼게요. 자, 지형류 뭔지 기억해요? 네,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을 이루는 상태에서 흐르는 해류예요. 네, 여기 선생님이 앞으로 기호로 쓰더라도 이해해주세요. Horizontal, 수평적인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 그 뜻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발생을 하느냐? 일단 해수가 움직이려면요, 무조건 수압 경도력이 있었어야 해수가 출발하게 됩니다. 알았죠? 따라서 수압 경도력은 어떻게 만들어지죠? 경사, 해수면 경사가 있어야 만들어져요. 수압 경도력의 공식 수평 방향으로 한 번만 여기다가 잠깐 적을게요. 네, 수압 경도력은 G, 델타 X분의 델타 Z 뭐예요? 해수 기울기가 만들어요. 그쵸? 따라서 해수면 경사가 생기면 즉각적으로 수압 경도력 바로 생깁니다. 이때 해수면 경사는 언제 생기나요? 맞아요. 에크만 수송이 일어나면 해수가 쏠리죠? 그럴 때. 아니면 뭐 해수가 부푼다거나 뭐 그럴 때. 그래서 에크만 수송 배웠네요. 여튼 수압 경도력이 작용을 하면 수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해수가 이동할 테죠. 그러면 이동하는 순간부터 해수에 속력이 생겼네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 힘이 작용을 하죠. 뭐다? 그렇죠. 전향력이 작용하죠. 네. 전향력은 2오메가 sin phi V. V가 있으니까 전향력 생깁니다. 그러면서 점점 해수 이동 방향은 본래 이동 방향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편향이 되게 됩니다. 근데 해수는 움직이면서 이 기압 경도력은, 미안, 수압 경도력은 직접적으로 움직임을 가하는 힘이니까 가속도예요. 점점 그러니까 유속은 증가하게 돼요. 근데 계속 증가하냐? 아니요. 언제까지 증가하냐면 유속이 증가하면 전향력이 같이 증가하잖아요. 유속과 전향력이 비례하니까. 그러면 운동 방향이 계속적으로 오른쪽으로 편향되는데, 그러다가 전향력과 수압 경도력이 크기는 같으면서 방향이 반대가 되면 바로 양쪽 힘이 상쇄되면서 지형류 평형을 이룹니다. 이때 흐르는 흐름을 지형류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림으로 볼게요. 그림 이해 안 되면 이해하지 마세요. 네. 해수면 경사가 생겼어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수압 경도력 고수압에서 저수압으로 작용하는 방향으로 향합니다. 이때 해수면 경사가 델타 X분의 델타 Z이 어느 지점에서나 일정하니까 수압 경도력은 어느 지점에서나 방향과 크기가 일정하다고요. 알았죠? 이때 예를 들어 A 지점에서 출발한 해수는 이렇게 가려고 할 테지. 근데 전향력이 오른쪽 직각으로 편향시키려고 할 테니까 그의 합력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휘어서 흘러요. 오케이? 네. 그런데 또 이렇게 가려고 하는 힘에도 여전히 전향력이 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한 합력으로 또다시 이렇게 더 오른쪽으로 편향돼요. 그럼 또 이제 이렇게 흘러. 근데 또 전향력. 그럼 또 합력으로 이렇게. 그렇게 점점 수압 경도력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계속적으로 편향돼요. 그런데 속도는 계속 증가하죠? 왜? 수압 경도력 때문에. 그러다가 같이 전향력도 증가하는 거 보이죠? 딱 시점에서 평형이 맞춰졌습니다. 왜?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이니까. 그래서 이때 흐르는 흐름을 뭐다? 지형류라고 한다. 알았죠? 네. 그래서 지형류는 등수압선과 나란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해수경사를 해소하지 않고 해수경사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흘러버리잖아. 그쵸? 따라서 지형류가 흐른다라는 거는 해수면 경사가 있다는 거고 결국 그걸 유지하는 중이에요. 알았죠? Question. C에서 지형류 평형에 도달했다면 A에서 C까지 갈 때 각 물리량의 크기 변화는 어떠한가요? 자, 먼저 수압 경도력. 뭐라 그랬어? 화살표 똑같죠? 길이가? 맞습니다. 일정. 그러면 전향력과 유속은 어때요? 당연하죠. 증가하죠. 왜냐하면 수압 경도력은 가속도를 주는 힘이에요. 따라서 유속이 증가하고 전향력 2오메가 사인 파이 V. 유속이 증가하니까 전향력 증가하죠. 네, 전향력 수식 안 외울 수가 없겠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 보라색이 해수의 이동이니까 언제나 보라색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 방향에 있는 이놈, 니은은 전향력 C, Coriolis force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지형류 평형에 대해서 zoom in 해볼게요. 지형류 평형이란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을 이룬 상태.
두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겠죠. 그러면 지형류의 속력은 어떻게 구하나요? 네, 우리 수식 배웠습니다. 수압경도력 수식 말해보세요. 네, 그렇죠. G 델타 X분의 델타 Z. 해수 기울기가 결정하죠. 전향력 공식. 지겹죠? E 오메가 사인 파이 V. 네. 그러면 지형류의 속력은 이 V에 대해서 정리하면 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V는 E 오메가 사인 파이분의 1 곱하기 G 델타 X분의 델타 Z. 맞죠? 얘를 보냈어요. 따라서 어떨수록 지형류는 빨라지느냐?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빨라지느냐? 어떤 식으로 갈 때? 사인 파이가 분모에 있기 때문에 이 값이 작아져야 커집니다. 따라서 어떨 때? 그렇죠. 저위도일 때. 그리고 해수면 경사는 클 때 빠릅니다. 그러겠죠. 방향은 어떻다? 등수압선과 아까 나란한 방향이었습니다. 그래서 해수면 경사를 해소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알았죠? 방향은 어떠하냐? 방향은 아까 전에 수압 경도력에 대해서 전향력이 오른쪽으로 편향시켰었죠. 따라서 북반구라면 수압 경도력의 오른쪽 90도, 남반구는 왼쪽 90도. 기억하기가 쉬워요. 전향력을 알아서. 이때 선생님은 더 항상 할 때 더 쉽게 하는 게 뭐냐면 북반구에서는 늘 오른쪽에 수면이 높은 곳을 두고 이렇게 흘러요. 해수면 해수면 선과 이렇게 나란하게. 남반구는 해수면이 높은 데를 왼쪽에 두고 흘러요. 선생님은 그렇게 판단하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알았죠? 그러면 문제. 이 그림에서 수압경도력의 방향 어딘가요? 그쵸. 눈 있으면 보입니다. 해수면이 높은 데에서 낮은 곳으로. A, 서쪽. 그 다음에 전향력의 방향은요? 그쵸. 수경이랑 반대 방향이죠. 따라서 B, 동쪽입니다. 그럼 이때 지형류의 방향은 어디라고? 그렇죠. 수압경도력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 방향. 그리고 그 흐름의 오른쪽 90도에는 언제나 전향력이 있습니다. 그쵸? 따라서 지형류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남반구를 물었다면 남쪽이겠죠. 근데 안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 지형류는 어디에서 흐르는지 실제 지형류도 한번 봐야겠죠? 네, 우리가 지구과학 one에서 배웠던 쿠로시오 해류, 북태평양 해류 이런 애들이 싹 다 지형류예요. 알고 보니까. 네, 어떻게 지형류냐면 해보자. 자, 이게 지금 아니구나. 이게 적도예요. 30도 노스, 60도 노스예요. 따라서 적도 위 북반구에서는 북동무역풍과 편서풍이 붑니다. 에크만 수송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에크만 수송을 오직으로 해보면 결과적으로 여기 중위도 부근에서 해수가 쌓여요. 그쵸? 그래서 옆에 그림으로 설명을 하면 여기 중앙부가 볼록 높아져요. 3D로 봤을 때 이렇게 꼬깔처럼 여기가 높아요. 알겠죠? 해수면 경사가 생겼네요. 에크만 수송 때문에. 그러면 수압, 경도력, 전향력, 지형류 이렇게 따라락 연쇄적이에요. 알았죠? 그러면 수압 경도력 먼저 한번 A, B, C, D 점에서 그냥 선생님은 여기다가 그릴 거예요. 알았죠? 니네는 여기다가 그려 넣으세요. 해보자. 자, 해수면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수압 경도력, 수압 경도력 이렇게 그려요. 그쵸? 이때 지형류 평형은 전향력이 수압 경도력이랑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 왜 이렇게 어렵다고 뭐가 하는 거야. 이렇게 그려요. 그쵸? 이렇게 Coriolis force 이렇게 그려요. 그러면 지형류는 어때요? 지형류는 보라색. 늘 전향력을 오른쪽 90도에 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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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흐르겠죠. 헐, 알고 보니까 바람의 방향이랑 일치하는 결과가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사실 우리가 바람이랑 일치한다라고 배웠던 지구과학의 원의 비밀은 그 안에 이렇게 이렇게 되는 힘의 평형이 있었어요. 그냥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 지구과학 one이나 해볼까? 이게 만약에 북태평양이라면 북적도 쿠로시오, 북태평양, 캘리포니아죠. 네. 자, 여기서 이제 question 1번 A 지점에 작용하는 수압경도력과 전향력의 방향을 표시해보자. 네. 이제야 할 수 있어. 어떻게? 수압경도력은 수압이 높은 데에서 낮은 쪽으로. 그리고 전향력은 지형류 평형이라면 반대 방향이겠지.
네, 그러면 이 지형류 평형 상태에서 2번. 이게 만약에 북반구라면 지형류는 어느 방향인가요? 그쵸? 수압경도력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 방향. 이 해수의 움직임의 오른쪽 직각에는 언제나 전향력이 있죠. 따라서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그린다면 이 종이를 뚫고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뚫고 들어가는 방향은 기호로 이렇게 표시해요. 화살표의 뒷모습, 화살의 뒷모습. 뚫고 나올 때는 화살의 앞모습. 뭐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때 지형류의 속력을 구해보자. 지형류의 속력은 아까 전에 했어요. 여기에 있는 이 공식을 이용을 할게요. 공식 굳이 따로 외우지 않아도 이거에서 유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파랑색으로 V는 2 오메가 사인 파이 분의 1 그리고 G 델타 X분의 델타 Z 이거 그대로 썼어요. 네, 이거를 각값을 대입을 할 거예요. 선생님이 만약에 내라고 한다면 다 값 줄 거예요. 네, 그럼 대입해 볼게요. 여기다가 10의 마이너스 4승을 넣어야 되는데 역수를 취해야죠. 그러니까 바로 10의 4승으로 넣을게요. 그 다음에 중력가속도 G는 10을 넣을게요. 원래 단위도 써서 맞춰야 되는데 보통 어렵지 않게 하려고 단위를 다 맞춰서 주니까 숫자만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델타 X분의 델타 Z 넣어야 되잖아요. 뭐 넣어요? 그쵸? 델타 Z이 높이고 여기가 수평거리가 델타 X죠? 따라서 10의 5승분의 10의 엄마 10의 아니라 그냥 1이네. 1. 1이죠. 여기 10의 5승이고 넣었습니다. 짝짝. 네. 1m per second 나옵니다. 계산할 수 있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deep, deeper. 해수면 높이와 지형류의 방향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아까 전에 말했는데 혹시 기억나요? 해수면 높이를 해소하지 않고 해수면 높이가 같은 선을 따라서 나란하게 흐른다고 했어요. 볼게요. 지금 이게 해수면 높이인데 여기가 제일 높아요. 따라서 이렇게 해수면이 높으니까 수압경도력의 방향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때 여기 A가 뭔지 알아요? A 해역은 크로시오 해류가 흐르는 것 같아요. 이 A 해역에서의 연직 수온분포를 나타냈대요. 여기에서.
그랬더니 여기가 지금 수온이 높잖아. 수온이 높은 거는 그만큼 해수가 부풀어서 이렇게 뽁 올라왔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때 우리가 따져보자, 지형류를. 해수면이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수압경도력, 반대 방향으로 전향력. 그러면 이 해수는 어디로 가요? 지형류는? 그렇지. 수압경도력의 오른쪽 직각 방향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따라서 동, 서니까 여기는 북이네. A에서 해류는 북쪽으로 갑니다. 바로 이게 누구야? 그렇죠. 쿠로시오 해류예요. 쿠로시오. 네. 아까 이거 다 해줬네요. 지형류의 방향은 뭐다? 등고선과 나란하다. 네. 이때 핵심 팡. 자, 지형류란 뭐다? 그렇죠. 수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평형을 이룰 때 흐르는 흐름이다. 안 외우면 이상해. 이 정도 했으면. 이때 북반구에서 그 흐름의 방향을 안다면, 자, 이게 수압경도력 전향력일 때 어느 방향이야? 그쵸. 수압경도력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 방향, 그리고 그 해수의 방향에 대해서 오른쪽 직각에는 언제나 전향력이 있어요. 알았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90도. 이때 지형류의 속력은 어떨 때 빠르다고 했어요? 아까 수식에서. 그렇죠. 저위도일수록, 그리고 해수면 경사가 급할수록 빠르다. 네, 잘했어요. 여기까지 안녕.